자, 우리는 지금 밥을 김치찌개, 돼지 김치찌개를 한 손 먹고 싸우나 봐. 지금 진우 학교 구경을 왔어요. 진우 학교는 Northcross Intermediate이에요. 오클랜드에서 제일큰 중학교랍니다. 이 중학교는 저렇게 팀으로 나눠. 저 나무 이름이야.
음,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 나무야.
그러면
이 팀이 있어. 진우는 저 노란색 나무 있지. 그 kōwhai. 요 kōwhai 팀이야.
그게 학년을 얘기하는 거야?
교실이 신기하다며 찍고 있습니다. 운동장이 이렇게 넓어. 이렇게 중학교 운동장이 이렇게 큽니다.
이 사진 이거 잘 안 잡혀. 영상으로.
진우 교실은 여기.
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또 강당에서.